밤마다 뒤차 불빛 눈부셔 본사람 주목. 하이패스에 눈부심 방지 기능 있는 룸미러 교환 후기. 뒤에 차 불빛 때문에 눈부셨던 경험 있음? 필자는 도심에서 경차 스파크를 자주 타는데 경차가 낮은 포지션이라 뒤차 불빛이 매번 너무 눈부셨어. ECM 디밍 기능이 있는 룸미러가 있다고 해서 바꿔봄. 지파츠라는 폐차장 부품 파는 곳에서 룸미러를 구매함. 폐차장까지 직접 찾아가서 현장 수령했음. 평소 자주 가는 친절한 카센터 방문함. 잘 작동되는지 사장님께서 테스트도 해주심. 이후에 꼼꼼한 시공 시작. 순정 룸미러와는 이제 작별 안녕. 탈거와 설치는 금방 끝났음. 대략 다섯 분. 이제 고속도로 사업소에 가서 하이패스를 등록하고 기존에 쓰던 하이패스 기기와도 작별. 저녁이 되니 빛을 감지해서 뒷차 불빛을 줄여줌. 순정 룸미러 들고 전후를 비교하니 체감이 꽤 많이 듦. 재료비, 시공비 포함 십만 원 안짝으로 가능해서 강력 추천. 만족도 높음. 만약 직접 시공하면 사만 원 안으로도 될 듯. 진짜 강력 추천.